저는 남자친구 집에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이야.
네, 그 요리도 같이 만들고 했던 것 같아요.
요리만 했나요?
네, 그럼요. 요리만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탈북민 유튜버 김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탈북한 북한 이탈 주민 장혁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장혁님은 탈북하신 지 이제 삼 년 지났죠?
아, 네.
와, 벌써 삼 년 됐네요, 그래도.
엊그제 온 것 같은데 벌써 이제 삼 년이 지났습니다. 사실 탈북을 할 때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어떤 시선으로 나를 바라볼지, 그리고 이제 좀 뭐 낯선 곳에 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걱정이 많았는데, 북한 이야기를 궁금해 한다고 하니까 너무 즐거운 마음에 이 촬영에 임하게 됐습니다.
음. 아우, 좋아요. 아, 근데 우리 남한 동무가 왜 저희를 불렀는지 궁금하네요.
<laughs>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게요.
네.
네.
남한 사람들이 그 북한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막 알고 있긴 한데 실제로 어떻게 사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뭐 돈은 뭘로 버는지, 뭐 연애는 어떻게 하는지, 학교 어떻게 다니는지, 그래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불렀습니다.
아, 연애 좋다.
그래서 네. 이번 편은 북한 사람들의 사회생활에 대해서 질문할 예정이에요. 혹시 북한 사람들이 연애는 어떻게 해요?
좋네요. 시작부터. 어, 연애하니까요. 어떤 사람들은 북한에서는 연애 하나? 못하지 않나라고 하는데, 북한도 이게 막 뜨거운 남녀가 살고 있는 곳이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연애를 많이 하죠.
아니, 그럼요. 우리도 한, 뭐, 대한민국에서도 삼, 사십 년 전에 연애가 더 순수하고 더 열정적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가끔 나올 만큼 인간이 사는 곳에는 꼭 연애도 있는 법이죠. 네.
어, 그러면 우리 장혁님은 북한에서 만난 여성분과 한국에 와서 또 결혼을 했잖아요.
아, 네.
와, 정말 그 스토리는 진짜 영화? 드라마 그 이상이거든요. 한번 좀 풀어주시죠.
<laughs> 사실 저희가 결혼까지 안 됐으면 더 영화 같은 스토리로 남았겠죠.
어떻게 만났는지. 아, 왜요?
<laughs> 네. 슬프게도 제가 그 북한에서 만나서 연애하던 여자친구랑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결혼해서 몇 년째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와.
근데 사실 왜 그 친구를 좋아했냐 싶으면 사실 되게 예쁘거든요. 네, 일단 예쁘면 제일 좋았고, 그때 당시 제가 그 소프트웨어 쪽에 일을 했었는데, 이제 스튜디오에 갔는데 그 친구가 이제 막 그 컴퓨터로 포토샵을 하더라고요.
오. 네.
그런데 이제 그 뭔가 이렇게 모니터 앞에 앉아있는 얼굴이 그렇게 또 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 너 마음에 드는데 너는 어떻게 날 생각하니? 뭐, 뭐 이런 거. 아, 아니, 오랜만에 해보려니까 왜 북한 말이 잘 안 떠오르죠?
아무래도 그 북한에서 연애는 대한민국에서 하는 연애처럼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학교나 조직에서 연애를 하는 걸 금하게 합니다. 그래서 고등학생 시기에는 사실 막 그 사춘기에 눈 뜨고 피 끓는 시대인데도 뭔가 이렇게 학교 주변 사람들, 어른들의 눈치를 봐가면서 도둑 연애를 해야 되는 거죠. 제안의 역설이라는 게 있는데 또 하지 말라고 하면 그렇게 또 짜릿하거든요.
오히려 좀 스릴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
네.
음.
대부분 아무래도 좀 더 남존여비가 많이 그 남아있는 사회고 남자들이 아직 그 육체적 힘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애 한에서도 남자들이 좀 더 주도권을 가지고 좀 더 어필을 하면 여자가 예, 그 중에서 이제 받아들이는.
따라가죠. 음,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요, 결혼하려면 그냥 바로 맞선이라는 거 보잖아요. 예, 그래서 맞선 보고 양쪽 가- 양가에서 아, 좋다, 아, 좋구나 하고 하면은 결혼까지 가는데 요즘에는 북한도 젊은 층들은 연애를 먼저 하고, 예, 그리고 결혼을 해가잖아요.
아, 네. 아, 네. 젊은 친구들은 이 감정이 차지하는 비중을 크게 생각하고 이제 부모가 이제 강압적으로 자녀의 어떤 인생을 결정하는 시대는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부모님 세대랑 지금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어, 남자가 남자다워야 되고 조금 사나이다운 모습, 어, 말수가 적고 우리 쪽 경상도 사나이 같이 조금 말수가 적죠.
네. 아, 아, 네.
예, 그런데 요즘 세대는 좀 달라졌어요. 우리 한국 드라마라던가 하- 이 한류를 접하면서 조금 그 원하는 스타일이 한국 남자면은 정말 어린 아이부터 할아버지까지 다 좋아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냥 한국 스타일이면 돼.
아. <laughs>
그래서 요즘 북한의 남자들도 이거 깎을 수는 없으니까 예, 최소한은 한국 스타일로 조금 하려고 젊은 층들은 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 문화가 끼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한국 남자라는 거는 카메라로밖에 못 봤잖아요.
그러니까요.
비디오로밖에. 그렇기 때문에 할아버지라고 해도 배우 할아버지인 거죠, 사실은.
근데 좋아. 한국 남자잖아, 일단은.
아, 멋있죠. 네, 네.
응. 요즘에는 좀 그런 게 좀 생겼어요. 이게 한류 문화가 들어가면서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라는 일차적인 인식과 또 두 번째는 여자의 파워가 예전보다는 좀 세졌어요. 왜냐면 돈도 벌 수 있고 또 간부집 자녀면은 힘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남자 하나를 두고 예를 들어 자기들처럼 똑똑하고 스펙이 좋다 이러면 한 명을 두고 어, 무조건 잡으려고 하는 거죠.
아, 그 장소는 사실 이렇게 대한민국처럼 이렇게 막 그 데이트할 만한 곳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상 속에서 어떻게 남녀가 편하게 같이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선호하는데요. 스포츠 같은 거, 탁구 같은 거를 또 좀 많이 칩니다.
되게 건전하게 하셨네요.
아니, 탁구가 생각보다 건전하지 않아요. 탁구 탁 치는데 이제 그 동작을 교정해 준다고 하면서 back hug도 할 수 있고, 이게 방법을 찾으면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는, 예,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와.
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니?
저는 남자친구 집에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이야, 위험한 데 가셨네요.
남자친구 부모님, 부모님들이 밖에 나가서 이렇게 활동하시다 보니까 집이 항상 비어 있거든요. 거기서 같이 요리도 해먹고 한국 프로그램 보면서 네, 그 요리도 같이 만들고 했던 것 같아요.
시대를 앞서갔는데요.
요리만 했나요?
네, 그럼요. 요리만 했습니다. 네.
북한이 아무래도 연애 자체가 불편한 곳입니다. 그래서 아, 제가 와이프랑 그 연애할 때 그 전에 이제 좀 저녁 시간에 어두울 때 이제 함께 뭐 이렇게 팔짱도 끼고 좀 데이트 걷기도 하고 그러면 꼭 지나가는 보안원들이 세우거든요.
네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요. 눈도 매미 눈이야, 진짜.
그래가지고 예, 남녀가 함께 다니면 그걸 세워놓고 물어봐요. 그러면서 너네 이러는 걸 부모님이 아시니? 뭐 이 멘트를 써. 이 멘트를 쓰는데 이게 아무리 그 성인이 돼도 누구랑 밤에 다니는 걸 우리 부모님한테 전화번호를 물어봐가지고 고하겠다 그러면 아주 불편해지거든요.
전화한다? 그럼 아무 말도 못하죠, 그 다음에는 그냥.
그래서 제가 열심히 가서 그 담배를 사다가 피우면서 수고 많으십니다 이렇게 해야 보내요.
아. 그래서 한마디로 뇌물을 일단은.
삥을 뜯기는 거죠, 사실. 사실 청춘이 연애하는 게 죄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은 죄죠.
죄죠. 그래서 이제 북한말로 그거를 이제 뇌물을 고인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사실 사람들의 일상적인 생활을 다 제약을 걸어놓고 권력이라는 걸 이용해서 계속 갈취하는 그런 구조로 사회가 돌아가는 거죠. 의료나 뭐 보건, 교육 이런 것들도 형식적으로는 뭐 무상 치료, 무료 교육 하지만 뇌물이 없으면 사실 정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의 여자친구의 경우에도 이제 맹장 수술을 하는데 그때 마취를 이제 대충 해줘서 거의 안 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마취 없는 상태에서 그런 끔찍한 고통을 당한 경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무마취로 일단 한 거잖아요. 근데 북한에서는 마취 없이 빼는 건 당연한 일상이거든요.
네.
그냥 바로 벤치 같은 걸로 막 빼버리기 때문에 앉았는데 어? 썩었네? 하더니 바로 으드스 으드스 빼버리는 거예요. 그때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한국에 와서 치과를 당분간 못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 좀 있거나 권력 있는 사람들은 마취약을 사간다거나 아니면 의사한테 뇌물로 좀 주면은 조금 마취된 상태에서 수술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북한 사회는 거의 뇌물이 없으면 한 발자국도 갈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출연하셨는데 뭐 마지막 그래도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대한민국에 와서 그 너무나도 좋은 것들에 당연히 익숙이 되면서 좀 더 이렇게 고마움이라든가 이 혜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무감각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일상에서 어느 정도 북한의 실태를 바로 알고 또 우리 사회의 어떤 좋은 점도 잘 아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북한 하면은 평양의 모습을 너무 많이 떠오르시는데요. 북한의 진짜 현실 되는 어, 평양의 모습보다는 정말 몇십 배는 더 지옥스럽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지옥에서 대한민국 천국으로 온 우리는 하루하루 더 소중하고 너무 감사할 뿐입니다. 지금까지 탈북민 유튜버 김가영이었습니다.
네, 탈북민 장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